오늘 메뉴는 뭡니까?
어제 먹다 남은 돼지고기.
말이찜, 빨간 고기 엄마가 준 거, 어제 먹다 남은 거, 깍두기 내가 담은 거, 자기가 메추리알 한 거.
예. 빨간.
그 아까
먹읍시다.
먹읍시다.
술 따라주세요.
드시고 가시면서 인터뷰할 때 뭐 건강한 맛이고 뭐 몸에 좋다고 이러는데 그거만
네.
왜?
있는 나는 그러니까 보통 그런 얘기를 하시면 맛은 없는 거로 간주하고 있잖아.
별이 왜? 먹을 거 없어.
건강해진다 그러는데
엄마 계란 줄게, 별이.
좋네.
계란 줄게. 잠이 와?
감사합니다.
오늘 피곤하지?
자극적인 거에 뭔가 이렇게 요새 막 음식에 너무 지쳐있는 분들
오늘 딸내미 옵니다.
그래요. 또
코인 성공 투자 바라고 화이팅!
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국물보다도 특히 이제 옹심이 먹으면서 그 감자 옹심이만의 그 독특함이 이게 살짝 이게 미끄덩거리면서 씹히는 게 있는데 그 맛에 제가 보니까 뭐 양파하고 당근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.
어디
다져서 갈았든지 다져서. 그래서 향이 되게 독특해요. 그래서 딱 씹으면서 만두는 아닌데 만두 비슷한 모양의 뭔가 이렇게 옹심이 안에서 미끄덩하면서 딱 씹었을 때 그 안에서 딱 채소의 향이 확 나니까 되게 기분 좋아요.
음, 잘해. 맛있어. 달라고?
그리고 간도 돼 있고.
별 줘?
밥반찬이다.
응.
짜단 얘기다 내가.
아니야. 딱 좋아. 잘했어. 잘해.
저 백화점.
<laughs> 귀여워. 생선 휴지 줘야지.
응.
메뉴에서 과감하게 줄이시고 손님들이 비빔을 찾으시는 우리만 할 수 있는 걸 해야 되거든요.
맛있겠다. 엄마 두 마리 줄까 하는데 내가 하나도 안 해.
응?
귀찮아가.
메뉴를 살려달라는 게 나보고 버티라는 세대 같으니까 저는 이제 살려.
먹읍시다.